자, 이 기능은 법면을 부분적으로 다시 작성할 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절토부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절토든 성토든 구조물이 삽입될 때 일부 영역의 법면을 재작성할 때 사용이 되겠죠. 자, 제가 우선은 polyline으로 일부 삭제할 구간에 경계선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마지막은 C로 폐합하시고요. 자, 이 영역 안에 법면을 삭제했다가 다시 재작성을 해볼 텐데요. 우선 법면 부분 삭제 실행해서 삭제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내부 경계선도 삭제가 같이 되죠. 이 상태가 되면 이 전체 외곽 경계를 통해서 지금 작성된 이 법면에 대해서 더 이상 편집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신중하게 작업을 하셔야 되고 미리 다른 이름으로 하나를 저장해 놓으시면 더 좋겠죠. 이걸 다시 복구하기 위해서는 내부 경계 재계산을 해서 다시 법면 작성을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다가 법면을 다시 시작할 법면 시작 라인을 하나 그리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계획고가 74인데 5m 옹벽을 넣겠다. 그러면은 5m 옹벽이 들어가는 만큼 훨씬 더 단지 경계선 쪽으로 밀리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계산을 한 것처럼 그냥 가정해서 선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만큼이 5m 옹벽으로 인해서 이렇게 경계선이 다시 정해졌다고 보면 이 선상에다가 그 높이값을 부여를 하셔야 돼요. 계획고 74에다가 옹벽 높이 5m를 플러스하면 79가 되겠죠. 자, 이렇게 부여를 해주면 79부터 법면을 다시 작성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법면 부분 작성 실행해서 절토 옵션 선택하시고요. 경계 지정, 시작할 경계 지정해 주시고 법면 경계, 이 영역 안에서만 법면을 재작성할 거니까 법면 위치는 이 법면이 작성될 방향을 지정하는데 이 단지 경계선을 넘어가서 영역 밖에서 지정하시면 작동이 안 됩니다. 이 영역 안에서 방향 지정해 주시면 이렇게 재작성이 되고요. 다시 법면 부분 작성 실행해서 성절토 표시 옵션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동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영역 경계를 지워주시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렇게 연결 부분들이 매끄럽지가 않게 되죠. 자, 이때 사용하는 기능이 법면 연결입니다. 반드시 이 기능으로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닌데요. 사용을 해보시면 편리하실 거예요. 이 법면 연결 계수라는 게 나오는데요. 3이 기본값입니다. 이거는 이 떨어진 거리의 3배수만큼 가서 꺾어서 여기다 붙이겠다는 뜻이에요. 자, 확인, 선택해서 여기다 붙여라. 3배수를 꺾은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 이쪽으로.
네, 이렇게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79 높이가, 여기 보시면 이 절점이 79입니다. 그죠? 근데 이 절점은 74예요. 그러니까 79선을 선택해서 74로 갖다 붙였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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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되는 구간이 되겠죠. 네. 그리고 이 사이에 이 법면 표시는 저희가 자동으로 편집해 드리지 못합니다. 그 사용자가 편집을 하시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걸 3D로 확인해 보시면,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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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하는 구간이 생기는 겁니다. 79에서 74로. 예. 그래서 평면상에다가 지금 구조물을 넣기로 한 이 라인에다가, 예, 구조물을 5m짜리 옹벽을 설치를 하시면은 나중에 종횡단을 작성을 해보면, 예, 구조물이 나오고 79선부터 법면이 작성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예, 그 절토부 법면 부분 작성입니다.